천오백구십이 년 때는 선조임금 시절 임진왜란이 코앞에 닥쳐왔지만 나라꼴은 엉망입니다.
전하, 중국을 치기 위해 우리 조선의 길을 열라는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협박을 조속히 명나라 황제에게 알려야 하옵니다.
그러다가 전쟁이 안 나면 명나라 황제의 추궁을 어떻게 당하려고 그러시오?
훈구파를 누르고 정권을 잡은 사림파.
지금 추궁당하는 게 중요해. 이건 국운이 달린 문제야.
왜놈들이 남쪽에 출몰한 게 어제 오늘 일이요.
전쟁 나면 어떡할 거야?
하지만 이 와중에도 동인과 서인으로 나뉘어 정치 싸움을 하는 조정. 민초들의 삶이 피폐해지자 대동계를 세워 관군을 대신해 왜구를 상대하던 정여립. 하지만 조정에서는
당장 대동계 해체하게.
왜놈들은 누가 막고?
왜놈들 핑계로 군사행동하는 자네를 주상이 경계하고 있어.
오히려 대동계를 해체하라며 정여립을 탄압합니다.
왕이란 인간이 동인서인 편 갈라놓고 정치 노름이나 하고 말이야.
입 조심해.
이 썩어 빠진 조정으로 왜놈들을 막을 수 있어?
저놈이 죽으려고 환장을 했나?
정여립이 너 분명히 경고했어. 가세.
저 서인놈들이 주상의 환심을 사 정권을 잡으려고 무슨 짓을 할지 모르네.
자네를 역모로 엮을 수도 있다고.
하지만 물러설 마음이 없는 정여립.
당신들 정권 노름에 우릴 끌어들이지 마.
가세.
역모로 몰려 죽을 수 있다며 경고를 하고 돌아가죠.
에이, 여립이 잘했어, 잘했어. 속이 다 시원하네.
선생, 저것들 먼저 쓸어버립시다.
정여립의 수하 이몽학은 반란을 주장합니다.
뭔 소리요?
우리가 살아야 왜적을 막든 대동세상을 만들든 할 거 아니요.
야!
하지만 정여립의 친구인 황정학.
요놈 요거 단속 잘해야 쓰겠다.
뭐요?
그만!
대동계를 세운 목적이 왜군을 상대하기 위함이라며 이를 반대합니다.
에헤이.
하지만 얼마 후
정여립은 대동계를 조직하여 반란을 시도하다가 그 음모가 사전에 발각되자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 그러나 도저히 용서할 수 없는 그 죄를 다시 형벌로 다스리고 그 자녀와 연좌된 무리도 국법대로 처리하라.
조정은 정여립을 역도로 몰아 참수형에 처했고,
조선 팔 대 내거로 후세 본보기로 삼게 하라.
정여립에 이어 대동계 새로운 수장이 된 이몽학.
송만준 대감 행차시다. 비켜라!
정여립은 역적이야.
내 눈엔 정여립을 모함해서 나라 말아먹으려는 네 놈들이 역적이야.
이놈!
은이 정작.
그는 부하들을 이끌고 한신균 대감의 집으로 쳐들어갑니다. 대동계 해체에 앞장섰던 한신균의 일가를 몰살하려는 것이죠.
정여립 선생을 역적으로 몰아죽인 너 한신균을 대동계 이름으로 처단한다.
이때 한신균의 서자 견자는 창고에 갇혀 있었고
사정그냐?
그렇게 그의 식솔들은 모두 학살당하고 말았습니다. 이몽학의 손에 아버지가 무참히 살해당하는 것을 보게 된 견자. 분노를 참지 못해
거기다!
이몽학에게 달려듭니다. 하지만 이몽학은 한치의 주저함도 없이 그를 처리했죠. 잠시 후
어이, 몽학이.
돌아가려는 이몽학의 앞에 황정학이 나타납니다.
나 참, 언제부터 대동계가 네 거냐?
자신의 친구 정여립의 죽음이 탐탁지 않았던 황정학.
정여립이 누가 죽였어?
그걸 몰라서 묻소.
여립이 자살할 때 너 뭐 됐냐? 응? 자살한 거 아니지?
다시 보지 맙시다, 황차사. 또 부딪히면 내 칼에 죽을 거요.
자신의 야망을 위해 황정학과 연을 끊었고
에메, 간만에 상태 심각한 놈 살릴라니까 힘들어 죽겠네.
다행히 황정학에 의해 목숨을 건지게 된 견자.
살았네, 살았네. 여기서 몽학의 칼이 한 채만 벗어나와 버렸으면 너는 벌써 네 애비 따라가는 것이오. 당신 누구야? 나? 봉사.
그리곤 정여립의 수급을 수습하여 장례를 치러줍니다.
잘 가시게.
또한 황정학이 정성껏 치료해준 덕에 금세 회복할 수 있었던 견자.
야, 이놈 새끼야, 너 어디 가냐?
여기서 기다리시오.
다신 이 집에 발들이지 마라.
나 이몽학이 잡으러 가.
이몽학이 내가 잡아.
그러려고 마루 밑에 숨어 있었냐?
정여립에 대한 복수를 하려는 황정학. 또한 아버지의 복수를 꿈꾸는 견자, 반란을 꿈꾸고 있는 이몽학을 함께 추적하기 시작합니다. 한편 한신균 대감의 일가를 몰살시킨 이몽학.
관아를 쳐야 민심이 우리 편이 될 거 아닙니까?
민심을 얻기 위해 관아를 쳐야 한다고 주장하죠.
민심은 이미 우리 편이야.
우리가 외놈 막으려고 대동계를 만들었지 정권 잡으려고 대동계를 만들었나?
이 썩어빠진 조정 가지고 외놈들 막을 수 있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나라를 구하자고 모인 거 아니야?
정여립 선생이 역모로 몰려서 죽은 걸 못 봤어?
지금 반란을 일으키자는 거야!
자신의 야망 외에는 눈에 뵈는 게 없는 이몽학.
할 거야 말 거야.
자신의 의견에 반대하는 사람들은 가차없이 죽여버립니다.
넌
알았어.
한편 이몽학을 찾기 위해 여행길에 오른 두 사람.
한참 전부터 따라오더만. 그 니슈?
몽학이 목에 삼천냥이 걸렸거든.
그때 그들 앞에 나타난 추노꾼.
엄마, 근데 왜 나한테 칼을 뽑고 지랄이요?
이몽학의 위치를 캐묻는데
삼천냥짜리를 너 같으면 말해 죽었냐? 를 잡겠더라.
왜, 왜 이러세요? 칼 뽑아!
맹인이지만 가뿐히 두 명을 제압하는 황정학. 이 믿을 수 없는 광경을 눈앞에서 보게 된 견자.
아, 미친놈이 돌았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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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것 좀 배웁시다.
검술을 알려달라며 떼를 쓰기 시작하죠.
아, 왜 때려? 너 방금 뒤졌어 임마.
봉사만 아니었어도.
앞장서 새끼야.
어디로 가요?
왼짝이면 이몽학, 오른짝이면 술 한잔. 아니, 오른쪽으로 튄 것 같은데. 야, 너 왜 자꾸 왼쪽으로 가냐? 어? 왜 왼쪽으로 가냐고?
아, 이몽학이 잡으러 간다며! 아, 아, 아.
이렇게 막무가내 구타로 보였지만
내나 이리 이런 형놈의 새끼가.
사실 검술의 기본을 자연스레 익히도록 만든 것이었습니다.
내나.
얘들아, 얘들아, 황처사님 오셨다.
그러던 어느 날 어느 기생집으로 향하게 되는데
저이 개새끼 저.
그곳은 황정학이 수시로 드나들며 침과 뜸을 놔주던 곳이었습니다. 또한 이몽학의 여인 기생 백지가 있는 곳이기도 했습니다.
백지가 몽학이 여자요. 날이 어두컴컴 할 텐데 어째 손님들이 하나도 없냐?
이몽학이 칼 들고 설치는 바람에 양반들이 기어 나오질 않네요.
한신균 대감네 불알 달린 것들은 응. 싸그리 죽여버렸잖아.
내가 한신균의 서자야.
그래서?
이몽학이 어딨냐?
효양아, 너는 아까 침 안 맞았지? 씻어야 되는데.
서자이지만 아버지의 복수를 꿈꾸는 견자.
어딨어?
이몽학의 위치를 말하라며 백지를 추궁하는데
어딨냐고!
여기!
이몽학이 백지한테 왔다 간 게 언제냐?
발길 끊은 지 오래됐어요.
이몽학이.
그런데 오히려 이몽학을 죽여달라는 백지. 견자는 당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따, 수고가 많네 그랴.
너희들 뭐야?
아이고, 인사가 늦었습니다 그래요. 안녕들 하세요.
사또, 사또 아. 일어나세요.
죄수들 풀어주고 창고 열어.
다음 날 기생집 행수의 부탁으로 방짜쟁이를 만나러 가는데
궁디 들고 벨 때는 빠르게 빠르게 집중해서 찌르고 돌아서 베고. 아이고 뭐야, 너 봉사 맞아? 눈 떠 이놈아.
야, 이 방짜쟁이야.
요강으로 밥그릇 만들어 달라디.
음.
몽왕이가 용인 관아를 쳤다대.
우들이 외놈들 막자고 대동계 만들었지. 나라 도적질 하려고 대동계 만들었냐 시방?
이 썩어 빠진 조정으로 외놈들을 막을 수 있을 것 같아?
몽왕이가 대동계 들어왔을 때부터 그때 알아봤어. 이씨.
그놈이 대동계 이용해서 지가 왕이 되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지금?
될 수도 있는 거 아닌가 배?
몽왕이 어디 있어?
몰라 이놈아.
방짜쟁이 집에 머물던 두 사람.
오, 좀 쉬자 시끼야. 눈 잠도 없냐?
아, 이모하기 잡으러 안 가.
앞장서. 지도 어딘지 모르면서.
아, 어디가?
그런데 그곳에서 이몽학의 반란을 돕기 위해 무기를 만들고 있었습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황정학.
여기 있으면 몽학이 온다.
주변에 숨어 이몽학을 기다리기로 했고,
여길 떠나.
사실 백지는 반란을 계획하는 이몽학을 뒤에서 돕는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같이 가면 될 거 아니야.
안 돼.
그러지 마.
하지만 자신의 야심을 위해 연인인 백지마저 미련 없이 버렸죠.
너 여기 있으면 죽을지도 몰라.
아이고 이거 어쨌거나 원체 바빠서 말이여. 응? 이거 갖고 가면서 여기나 해라. 응? 한가야. 너도 이제 새길로 다니지 말고 큰 길로 좀 다녀라.
어디 가지 마요. 가짜 와서 없으면 아주 죽여버릴 거야 진짜.
부탁한 물건을 가져다 주러 기생집으로 향하는 견자.
오늘부로 여기 용인관아를 역적 이몽학과 그 대동계 단장들을 토벌하는 폭포청으로 삼는다.
한편 조정에서는 대동계를 추적하기 시작했고,
이몽학과 그 대동계 잔당들을 잡아들인다. 알겠는가?
필주 이놈이 우리 대동계들을 다 잡아들고 있답니다. 임철민이도 잡혀 들어갔답니다.
조건은 니들은 살려주지.
그러자 이몽학은
안성 가서 빨리 무기 챙겨와.
반란을 꾀하기 위해 용인의 관아를 점령하기로 하죠. 한편 견자만 보내고 잠복을 하던 황정학. 그리고 드디어 대동계 사람들이 무기를 받기 위해 이곳에 찾아왔습니다.
몽학이한테 큰일 앞두고 서두르지 말라고 이르게.
그 순간
왔냐? 황가 너? 에이, 몽학이.
이몽학을 찾았지만
몽학이 안 왔어. 어찌 칼을 빼두고 지랄이여? 응?
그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빨리 와 이놈아 이놈.
그런데 그때 관군들이 들이닥치고
아, 잡아!
치열한 전투가 벌어지게 됩니다. 한편 기생집에 도착한 견자.
갈게요.
서둘러 안성으로 향하려던 그 순간
찾아!
동시에 관군이 몰려와 백지를 잡아가려 하는데
못 가!
결국 견자는
그만해!
이런 버르장머리 없는 놈의 새끼가.
그만하라고!
새끼가 형리를 째!
그동안 두들겨 맞으며 배운 허술한 검술로 그들을 쓰러뜨렸지만 하지만 죽을 위기에 처하게 되죠. 그 순간 백지의 도움으로 살아남을 수 있었고 그렇게 그곳을 빠져나와 황정학에게 향하게 됩니다.
왔냐.
하지만 이미 관군들에게 모두 잡혀가 황정학만이 남아있었죠. 견자가 돌아오자 곧바로 길을 떠나는데
피냄새는 뭐고 분냄새는 뭐냐?
내일 무기 찾고 동지들 구해서 한양 간다.
관군이 대동계 사람들을 잡아갔기에 용인관아로 이몽학이 올 것이라 판단한 황정학.
전혀는 몽학이 애인이고 근데 네 놈이 전혀너고 집안 꼬라지 잘 돌아간다.
그만 좀 해요.
견자가 백지를 데리고 따라오자
보이냐?
뭐가요?
뒤 돌아봐. 네 놈 발자국이 어지럽지. 그것이 네 마음이다. 칼제비는 발자국이 엉키면 그날로 끝이여. 먼 길을 가려면 짐이 가벼워야지. 몽학이를 봐!
백지를 떼어놓고 오라는 황정학.
따라오지 마.
너 따라가는 거 아니야. 이몽학 만나러 가는 거야.
가라니까!
앞장서.
죽이고 가.
하지만 차마 백지를 떼어놓지는 못했습니다. 결국 홀로 길을 떠나는 황정학. 서로 다른 목적이지만 목표가 같은 세 사람. 과연 이들은 어떤 운명을 맞이하게 될까요? 얼마 후 왜군이 침략했다는 소식이 조정에 전해집니다.
외놈들 십오만이 부산에 쳐들어왔던데 이제 어떡할 거야?
유대감 안 온다 하지 않았소?
그땐 민심이 혼란할까봐 그런 거 아니오.
서로의 잘못을 떠넘기기에 급급한 대신들.
전에 율곡 선생이 십만 양명설 주장할 때도 당신이 반대했잖아!
지금 동원할 수 있는 군사가 얼마요?
얼마요?
그걸 왜 나한테 물어요?
그럼 어쩌자는 거야?
육지는 권율,
바다는 이순신에게 맡기옵소서.
육지는 신립, 바다는 원균이야!
마치 공평하다는 듯 명을 내리는 선조.
육지는 신립, 바다는 이순신.
한편 용인 관아에서는 대동계 사람들에 대한 참수가 시작되는데, 하지만 그 순간 황정학의 예상대로 이몽학이 대동계 사람들을 이끌고 나타났습니다.
제일열 처형!
기세 좋게 쳐들어가 동료들을 구했지만 하지만 이 모든 건 함정이었습니다. 관군에 포위되어 수많은 사상자가 발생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몽학을 중심으로 반격에 나섰고 대동계와 함께 관군들을 물리칩니다.
이 역적놈아.
그래, 나는 역적이다.
그렇게 여세를 몰아 한양으로 진격하려던 그들의 뒤로 맹인검객 황정학이 찾아왔죠.
다시는 얼굴 보지 말자고 했잖소.
근데 나가 너한테 꼭 다시 묻고 싶은 거 있어가지고.
정여립을 죽였냐고 묻습니다.
그래.
스승을 죽이고 니놈 야심을 채우는 게 그게 큰 길이냐?
왜적을 막은 우리를 서인들은 역모로 몰고 동인들은 지들만 살려고 모르는 채 했잖소.
그래서
정여립에게 내가 그랬지. 역모로 몰려 죽느니 이 썩어빠진 나라를 쓸어버리자고. 그런데 그렇게 못하더라고.
신념의 차이로 정여립을 죽였다며 썩어 빠진 나라를 일으켜 세우겠다며 주장합니다.
정여립을 죽이고
말 꾸며대지 마라.
내 눈엔 동인이나 서인이나 임금이나 정여립이나 다 똑같아. 네 놈도 마찬가지야.
그의 야심을 막을 수 없다고 판단했고
그렇다면 붙어야지.
결국 두 사람 간에 목숨을 건 대결이 시작됩니다.
하지만 이몽학의 승리로 끝나버렸죠.
몽학아, 한양 가지 마라.
우리가 같이 살자고 꾼 꿈이 이 길 아니요.
이건 다 같이 죽는 꿈이요.
대의를 지키자며 이몽학을 설득하지만
난 이 꿈을 깨고 싶지 않소.
하지만 자신의 야망 외에는 눈에 뵈는 게 없었던 이몽학. 결국 이몽학의 칼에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한양 가지 마라.
여세를 몰아 대동계를 이끌고 한양으로 향하는 이몽학. 뒤늦게 관아에 도착한 두 사람.
건들지 마, 이 새끼야.
죽지 마!
아이고, 그놈 잘 생겼네.
이몽학이 잡으러 같이 가기로 했잖아.
몽학이는 떨어지는 해를 쫓아갔는데 그 몽학이가 구름이냐 달이냐.
결국 죽음을 맞게 되는 황정학. 하지만 슬퍼할 시간도 잠시. 스승 황정학의 칼을 챙겨 궁궐로 향하는 두 사람.
한양 가자.
한편 이미 한양까지 점령한 왜군들. 무고한 백성들을 살육하기 시작합니다.
전하, 한양을 비우고 피신하셔야 합니다.
십오만의 왜군들의 대동계 소식까지 전해 듣게 된 선조.
명나라가 가까운 의주로 가시지요.
함경도 쪽으로 가셔야 합니다.
도망가는 건 너희가 통일이 안 돼!
한편 한양에 도착한 두 사람.
전하, 아니되옵니다. 어찌 왕이 백성과 궁궐을 버리고 도망간단 말입니까? 죽어도 여기서 죽어야 하옵니다. 차라리 저희들을 죽이고 가십시오.
가자.
결국 백성을 버리고 도망가는 임금, 궁궐과 백성을 버린 왕의 무기력한 꼬라지를 보게 됩니다.
그 시각 수원성에 대기하던 이몽학과 대동계 사람들.
하루 이틀이면 외놈들이 들이닥칩니다.
그의 관심은 오로지 권자에 앉는 것일 뿐
우리 한양 가서 막자.
백성의 안위엔 관심조차 없었죠.
한양 가자.
우리가 지금 떠나면 저 사람들 외놈들한테 다 죽습니다. 이거 아닙니다.
자신의 앞을 막아서자
못 가.
가차없이 베어버립니다. 그 시각 아버지의 복수를 위해 이몽학을 기다리는 견자. 뒤늦게 한양에 도착한 대동계. 하지만 임금은 이미 도망쳐 궁궐은 비어있었고
다 어디 갔어? 야, 니들 빨리 나와. 안 나와! 여기까지 어떻게 왔는데?
홀로 옥자로 향하는 이몽학.
다 어디 간 거야? 외놈들 어디까지 왔어?
남대문 통과했답니다.
본래의 뜻을 받들어 왜군들과 맞서 싸우기로 한 대동계. 옥자로 향하던 이몽학의 앞에 백지가 등장합니다.
더 이상 갈 데가 없네.
사랑하던 여인을 버리고 학살까지 자행하며 왕이 되고 싶었지만
겨우 여기 오려고 떠난 거야.
네가 왜 여기 있어?
결국 아무것도 이루지 못했음을 알게 됩니다.
이몽학, 저기 앉으려고 그 많은 사람들을 죽인 거냐?
넌 누구냐?
나? 꿈 없는 개새끼, 한신균의 서자 새끼라고. 갈파다!
동시에 왜군들이 궁궐까지 몰려와 전쟁이 벌어지게 됩니다.
쇼준! 발사!
하지만 총을 든 왜군을 당할 수 없었던 대동계. 속수무책으로 초토화되고 말았죠. 그 순간 황정학의 칼을 들고 이몽학에게 달려드는 견자. 하지만 견자의 실력으로는 이몽학을 쓰러뜨릴 수 없었습니다. 왜군의 조총에 무너지는 부하들을 보게 되고 그제야 황정학이 했던 말들을 깨닫게 됩니다. 결국 절망에 빠진 이몽학. 그리곤 견자의 칼에 찔리게 됩니다.
결국 아버지의 복수를 이루는 데에는 성공했지만 하지만 모든 걸 점령한 왜군들. 홀로 왜군들에 맞서 싸워보지만 하지만 결국 마지막 남은 견자마저 죽음을 맞게 되고 이렇게 영화 구름을 벗어난 달처럼은 막을 내립니다. 이 영화는 단순한 사극 액션물이 아닙니다. 임진왜란 이후 불안정한 정국 속 선조 시기의 혼란과 백성들의 고통을 배경으로 하고 있죠. 세상을 바꾸려는 자와 휘말릴 수밖에 없었던 자, 두 사람의 운명이 부딪히며 만들어낸 비극의 드라마입니다. 황정민과 차승원의 연기는 캐릭터의 무게감을 완벽히 살려내며 이상과 현실 사이에서 흔들리는 인간의 고뇌를 진하게 보여줍니다. 액션 장면 역시 화려함보다는 묵직한 리얼리티로 인물들의 감정을 담아내기에 충분했습니다. 이준익 감독은 단순한 영웅담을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상과 권력, 그리고 시대적 현실에 짓눌린 인간의 모습을 집요하게 그려내며 관객에게 진정한 변화란 무엇인가라는 질문을 남깁니다. 결국 영화는 피로 쓰인 비극이지만 그 속에서도 희망의 불씨를 놓지 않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그 희망은 지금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여전히 유효한 메시지를 던지고 있습니다. 묵직한 액션 그리고 시대를 관통하는 메시지가 담겨있는 작품이기에 여러분께 이 영화를 적극 추천드리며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이상 오늘의 영화 구름을 벗어난 달처럼이었습니다.